캠핑의 필수 아이템 50000mAh 대용량으로 언제 어디서든. 여러분, 노트북 방전 걱정 이제 완전히 잊으셔도 좋습니다. 야외에서 중요한 작업을 하다가 갑자기 노트북이 방전되거나 일반 보조 배터리로 스마트폰조차 제대로 충전하지 못해 답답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이제 65W PPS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50000mAh 대용량 노트북 보조 배터리만 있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전력 걱정 없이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 50000mAh의 압도적인 용량은 노트북을 여러 번, 스마트폰은 수십 번까지 충전 가능하게 해주며 USB PD 3.0, QC 3.0 등 다양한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하여 노트북부터 태블릿, 스마트폰까지 모든 기기를 동시에 가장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차박, 캠핑 등 야외 활동에서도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완벽하게 지원해줄 것입니다. 압도적인 용량과 초고속 충전으로 멈춤 없는 하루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